이번 시간에는 생활 속에서 대응 관계를 찾아 식으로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번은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대응 관계를 찾아봅시다 라고 했는데, 왼쪽 위에 보면 그림에서 과자 상자 안에 동물 카드 한 장과 과자가 12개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긴 의자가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긴 의자에는 의자가 6개가 있죠. 그리고 왼쪽 밑에는 기차가 1초에 30m 이동합니다. 그래서 걸리는 시간은 1초, 이동거리는 30m, 이런 대응관계가 있습니다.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른쪽 밑에는 음료 하나에 설탕이 38g이 들어가 있다는 것을 나타내죠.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음료의 개수에 따른 설탕의 양을 대응관계를 통해서 찾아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방금 앞에 그림에 나타낸 것을 참고로 해서 서로 대응하는 두 양을 찾아 대응관계를 써보세요라는 문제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표를 보면 서로 대응하는 두 양은 과자의 수와 과자 상자의 수에서는 대응관계가 과자의 수는 과자 상자의 수 곱하기 12가 되죠. 왜냐하면 과자 상자 하나에는 과자가 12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오른쪽에는 긴 의자가 있었죠. 그래서 이때는 의자의 수라고 해봅시다. 의자의 수는 긴 의자의 수와 대응 관계가 있는데, 찾아보면은 이제 의자의 수는 긴 의자의 수에다가 긴 의자 하나에 6개씩 있으니까 곱하기 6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동거리와 걸린 시간의 관계가 있었죠. 그래서 이동거리는 걸린 시간과 어떤 관계가 있느냐 하면, 자, 대응관계를 쓰면 이동거리는 걸린 시간 1초에 30m를 이동한다고 그랬으니까, 물론 이때 단위는 이동거리는 미터가 되겠고 의자의 수는 개가 되겠죠. 몇 개. 그 다음에 설탕의 양과 음료의 관계가 있었죠. 그래서 설탕의 양과 음료의 수가 되겠죠. 음료의 수. 그러면 대응관계식을 세워보면 설탕의 양은 음료의 수 곱하기 38g 들어가 있다 그랬죠. 그러면은 역시 이것도 설탕의 양은 그램 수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에서는 연수와 슬기가 연상카드와 수카드를 각각 한 장씩 골라 대응관계를 나타내고 알아맞히기를 하고 있습니다. 짝과 함께 활동을 해봅시다. 준비물 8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교과서 뒤쪽에. 그러면 그림을 보면 내가 생각하는 대응관계를 맞춰보라고 했죠. 그래서 연수가 슬기한테 내가 생각하는 대응관계를 맞춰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에서 대화를 보면 슬기가 10이면 하니까 연수는 14라고 했죠. 그리고 8이면 12, 15면 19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럼 이 대답의 관계에서 보면 이 연수는 슬기의 수에다가 더하기 4를 했죠. 4씩 큰 수를 대답을 했습니다. 이런 대응 관계를 다음 그림을 통해서 다시 정리를 하자면 표를 보면 슬기의 수는 18, 15일 때 각각 연수의 수는 14, 12, 19였죠. 그러니까 4씩 큰 수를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응 관계를 알아보니까 슬기가 연수한테 내 대응 관계는 나의 수에다가 4를 더한 것이야 라고 하니까 맞다고 그랬죠. 그러면 연상카드와 수카드를 각각 한 장씩 골라 대응관계를 생각해 보세요 라고 했는데 이것은 짝지하고 짝을 지어서 한 장씩 골라서 대응관계를 만들어 볼 수 있겠죠. 규칙을 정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2 더 큰 수를 예를 든다면 내가 5를 내면 짝지는 2를 더해서 7을 내면 되겠죠. 그래서 짝이 만든 대응관계를 표를 이용해서 추측해 보세요. 그러면 이제 만일에 나와 짝이 이런 관계를 하나 만들었다고 합시다. 뭐 5, 8, 12, 뭐 15, 19 적당한 수를 정했을 때 짝은 만일에 2씩 커진다고 하면 7, 10, 14, 17, 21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방금 위에 표에서 참고해 가지고 짝이 만든 대응관계를 기호를 사용해서 식으로 나타낸다면 내가 말한 수를 기호로 만일에 동그라미라고 하고 짝이 대답한 수를 기호로 세모라고 한다면 두 양 사이의 대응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면 짝이 답한 수는 내가 말한 수에다가 2를 더한 수입니다. 이런 대응관계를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생활 속에서 대응관계를 찾아서 식으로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보고 내용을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세요. 수고 많았습니다.